신축년 아니시리 청어른 처여들애가 아니시랴. 예바른 가중에 통바른 가중이 아니시리. 다 이렇게 신의 카물이 많아서 어찌 살았니? 꿈자리가 뒤숭숭해서 어찌 살았니? 몸수가 맨날 짓눌린 듯이 아프시고 머리가 아프시고 온몸이 아프고 어지럽고 아주 그거 누르고 사느라고 악착같이 내가 살아서 자식들 잘 되는 거 봐야지 하고 살았구나.
정신력으로 버티는 거죠.
오늘은 조상바람 재워달라, 선청바람 재워달라, 꿈자리도 커져달라, 칠성바람 채워서 손자 하나 있는 거 잘되게 도와달라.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셨으니 신의 가물이 자야지 먼저 되는 거야. 오늘 이렇게 누르시고 아주 세배맞이 문안살이 헌옷 벗고 새 옷 입고 가시라고 이렇게 대주님이 안 먹고 안 쓰고 이 정성 올리시니 정성떡 내려 도화를 주마. 덩덩 덩덩덩덩 기덩덩. 어떤 대신이 내 대신이요 하나 대신 내 지하 대신 노래줄에는 열아홉 대신 각국 나라의 열두 대신 내 대신 할머니 거듭을 봐요. 건강 굵은 단골 닭살같이도 차진 단골 맵살같이 매진 단골 곱살같이도 다른 단골 모래알같이 수많은 단골 높은 산에는 눈이 날리고 얕은 산에 연채 날리듯 옥수나 장마 비법듯이 해천 바다에 물밀듯이 재수나 소망을 생겨를 주마 물풀리 기도하리마.
그렇지요. 맞습니다. 어타. 어타. 타. 좋다. 좋아요. 좋다.
다 이 정도 오늘 받으시고 대주님 애썼다.
애썼죠.
다 이렇게 이거 정리할라 저거 정리할라 법당에 와서 그 일과지 뭐.
평생을 애를 써요, 이렇게. <laughs> 그래.
그래도 젊어서부터 열심히 살았으니까 이렇게라도 밥 숟갈이라도 먹고 살지.
에휴.
그래요.
이 새끼들 하는 꼬라지를 보면, 이것들 하는 꼬라지를 보면 밥을 먹겠니 죽도 못 먹는다.
맞아요. 해달라는 아저씨는 벌써 죽었어. 힘들어.
맞아요.
아빠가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그래도 지가 돈 달라 그러면 내가 휙 붙여주고, 그저 이 사람 저 사람 오래서 아주 식사 대접은 네가 일 등으로 잘하는구나.
예.
사람들한테 밥 대접을 잘해. 우리 자손이 사람들한테 밥 대접은 잘하는데 돈을 깎아서 그렇지.
근데 그것도 못해요. <laughs>
다 깎어 이 사람은. 응?
그래야지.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무릎이 안 좋으니까 내가 많이 방방방방은 못 뛰겠다. 나는 천상선녀고 산천선녀고 영금선녀고.
낫게 해줘.
선녀님 오셨다.
무릎 안 아프게 해줘요.
우리 할아버지가 이제 기대를 걸 거는 손자하고 손녀야. 그리고 우리 아들 잘 되는 게 좋은데 생각 같아서는 우리 할아버지 머리가 똑똑해가지고 생각 같아서는 해달라는 데도 다 해주고 싶지.
예.
안 해줘도 마음 아프고 해줘도 걱정되고, 안 해주니까 마음이 아프고 해주자니 걱정이 됐어. 별 생각 다 하느라고 할아버지가 일주일 동안 잠 못 자고 일주, 일주일 동안 잠 못 잤어. 그래도 월세라도 가니까 마음 편해. 알았지? 새해는 내가 세배 맞아.
근데 지네가 알아서 살아야지 뭘 해줘.
내 말이 그 말이야.
나, 나중에 줄지언정.
자꾸 기대 걸게 하면 안 돼.
나중에 줄지언정. 자식 생각 싫어져.
나중에 줄지언정 지가 미리 받아갈라 그랬지. 왜냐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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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며느리 여기 언나야.